찬 음식을 먹을 때마다 찌릿하고 시큰거리는 통증을 심한 경우에는 신경까지 손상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산역 더 행복한 치과 원장 친절한 완수씨 김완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 치아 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은 바로 얼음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커피나 음료 속 얼음을 아그작아그작 씹어먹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단단한 음식을 깨무는 습관은 치아에 미세한 금이 가게 하거나 심하면 치아가 완전히 깨지는 치아 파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티가 나지 않는, 눈으로 보이지 않는 미세한 금을 저희들은 이제 보통 미세균열이라고 하는데, 이 미세균열이 있는 치아들은 시림 증상이 있고 심한 경우에는 신경까지 손상받을 수 있습니다. 여름에 자주 먹는 차가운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딱딱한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아가 약해진 상태라면 더욱 위험합니다. 특히 뜨거운 음식을 먹다가 차가운 얼음을 깨물면 온도차로 인해 치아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더욱 커집니다. 우리 치아는 생각보다 예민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얼음을 아그작아그작 깨먹지 마시고 천천히 녹여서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두 번째 위험은 바로 치아 시림입니다. 여름에 시원한 아이스크림, 냉면, 팥빙수 등 많이들 드시죠? 하지만 찬 음식을 먹을 때마다 찌릿하고 시큰거리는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건 바로 지각과민, 즉 치아의 시림 증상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치아가 이렇게 있을 때 이제 이 부분을 확대해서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 치아 머리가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고, 잇몸 부분이 여기 잇몸 부분이고, 여기 치아 뿌리 쪽에 조금 노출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신경이 이렇게 있으면 신경을 상아질, 이 상아질이라는 성분이 감싸고 있고, 그 상아질 표면을 치아 머리 같은 경우는 법랑질이라고 하는 되게 단단한 껍질이 또 한 번 더 감싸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잇몸이 내려가거나 아니면 뭐 이제 법랑질이 깎이거나 뭐 우식이나 충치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상아질이 노출이 되면 찬물을 마시거나 양치질을 할 때 이 상아질의 겉 표면을 건드리게 되면 이 부분에 자극이 있으면 그 자극이 상아세관을 통해서 신경세포를 건드리게 돼서 사람들은 보통 시린 증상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겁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차가운 음료와 음식 섭취가 늘어나면서 치아 시림 증상이 더욱 빈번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 찬물에도 시큰거리고 양치할 때도 시리다면 이미 치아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 번째, 시린이 전용 치약 사용하기. 민감성 치아를 위한 전용 치약을 꾸준히 사용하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시린이 치약은 어떤 효과를 통해서 이 시린 걸 못 느끼게 하는지 그 기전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어쨌든 1차적으로 신경세포가 외부 자극을 받으면 시린 증상을 느껴지니까 외부 자극을 못 느끼게 하는 방법으로는 가장 간단하게 이 상아세관을 막아주면 밖에서 아무리 찬물이라든지 자극이 있어도 안에 있는 신경세포를 건들지 못하니까 시린 증상을 좀 덜 느끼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부드러운 칫솔모 사용하기. 잇몸 마모를 줄이기 위해 부드러운 칫솔모를 사용하고 옆으로 빡빡 닦는 그런 잘못된 칫솔질 습관을 피하셔야 합니다. 부드러운 칫솔모를 이용해서 양치질을 해주시면 좋은데, 이때 옆으로 너무 이렇게 빡빡 닦으시면 이 잇몸이랑 치아 경계 부분이 닳아져가지고 시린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긁어 쓸듯이 위아래로 양치질을 해주시면 좋은데, 솔직히 이렇게 움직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데, 이럴 때는 차라리 이렇게 동그랗게 원을 그리면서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정확한 진단받기. 가장 중요한 것은 치과에 방문해서 왜 치아가 시린지 정확한 원인을 진단받고 그에 맞는 치료를 받는 것입니다. 단순 시림 증상이 아니라 충치나 잇몸병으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치과에 꼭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지고 있고 사람들이 이제 휴가철이라 여름 휴가를 많이 떠나시는데 이 들뜬 마음에 치아 건강 관리를 소홀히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휴가철에도 건강한 치아 관리를 할 수 있는 꿀팁 5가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휴대용 구강 관리 세트 준비하기. 칫솔 치약은 물론이고 평소 사용하던 치실, 치간 칫솔, 구강 청결제 등 나에게 맞는 구강용품을 챙겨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여행 중에는 식사 후 바로 양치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니 휴대용 구강 청결제나 무설탕 껌 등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간식 섭취 후 입 헹구기. 여행지에서 평소보다 간식이나 음료수를 더 자주 섭취하게 됩니다. 이때 당분이 치아에 오래 남아있으면 충치 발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음식물을 먹고 나서 가급적 물로 여러 번 헹궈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하기. 더운 날씨에 땀을 많이 흘리면 구강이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침은 충치균을 씻어내고 치아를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물을 자주 마셔서 구강 건조를 예방하고 침 분비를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탄산음료, 이온음료 주의하기. 시원한 탄산음료나 스포츠 음료는 갈증 해소에 좋지만 음료에 포함된 당분과 산성 성분이 치아 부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물을 마시고 만약 탄산이나 이온 음료를 마셨다면 바로 입을 헹궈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행 전에 치과 검진하기. 휴가 중 갑자기 치아에 문제가 생기면 정말 곤란하겠죠. 특히 해외여행을 갔을 때 외국에서 갑자기 치아가 아프면 정말 난감하고 휴가를 망칠 수가 있습니다. 떠나기 전에 미리 치과를 방문하여 정기 검진을 받고 문제가 될 만한 치아는 미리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름철 치아 건강 관리를 위한 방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얼음 깨물지 않기, 차가운 음식으로 인한 시림 증상 관리하기, 그리고 즐거운 휴가 중에도 꾸준히 구강 관리하기.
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시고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